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아, 오늘도 예쁜 애들 데려온 아이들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합식이죠, 합식. 합식을 너무 좋아한다고 물한장에서 <laughs> 만나신 분마다 말씀하시는데, 요 합식이 가격도 싸니까 합식해 놓으면 또 이쁘고, 얼마나 싸요? 이천 원. 이렇게 다져진 아이인데, 뭐 다져지지 않은 애들은 막 이만씩 하지만은 그것도 막 아주 다져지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 그 뭐지? 생각이 안 나네. 그게 제가 사다 심은 어, 흑장미 얼마나 예쁜지 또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 같은 거 있죠. 예뻐가지고. 어, 그거는 다음에 가면은 한번 있으면은 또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 데려다가 음, 선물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그게 다음에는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데려다가 놔뒀다가 선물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생각난 거예요, 그게. 요거는 젤리카시오페아. 아, 요거는 아, 아가씨. 여기다가 여기 뜨리네 다육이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 아가씨라는 아이 그렇게 많이 나와도 처음 데려봤어요. 이것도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제가 그랬죠. 이게 에보니 창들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안 데려왔었는데 또 그냥 또 지름신이 내려가지고 데려왔답니다. 지름신이 뭐 장, 장날마다 내려오니까 뭐 <laughs> 그죠? 물한장에 이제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가면은 싸고 이쁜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제 택배가 안 된다는 거. 그쵸? 택배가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겠죠 더. 그죠? 이제 어떤 분들은 택배를 왜 안 하냐고 그러시는데, 이제 택배를 한다 그러면은 가격은 이렇게 싸게는 못 할 거예요. 직접 가서 사니까 가격이 싼 거죠. 저 가까이에 사시는 분들은 갈 수 있다는 거 진짜 음, 정말 행운인 거죠. 물한장만큼 싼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택배 하는 것도 또 어떤 부분에선 싼 것도 많아요. 앉아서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어, 그런 장점이 있죠. 근데 장단점이 다 있는 거죠. 택배 하는데도 싼 거 많죠. 그죠?
저는 택배 하시는 분들 영상 보면은 어우 정말 사고 싶은 거 있죠. 왜 그런 애들이 많은데 이제 또 많이 키우다 보니까 또 안 되더라고. 그게 또 저는 또 탐나는 애들이 있었어요. 있, 있어요 계속. 근데 또 모란장이 없으면은 저도 주문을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모란장이 있으니까 음, 주문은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모란장에 가서 이제 데려오면은 되니까 똑같은 애는 없지만 그래도 대리만족으로 다른 애들 데려오면 되니까 음, 주문은 안 해지더라고요. 이쁘고 싼 애들이 다육이들이 정말 많긴 많아요. 그죠? 그냥 매일 새로운 애들이 계속 나오고 그러니까 다육맘들이 음, 지름신이 안 내릴 수가 없어요. 사도 사도 또 사고 싶고 그렇죠. 예, 배수층을 해주고요. 여기 동그란 화분에다가 해주면 좀 그래도 음, 합식할 땐 동그란 화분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상토를 조금 더 섞었어요. 겨울이라서 조금 더 섞어서 놨답니다. 자, 요건 동그란 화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요것도 거의 꽉 차죠. 흙을 조금 볼록하게 넣어야 될까 봐요. 이렇게 좀 볼록하게 놓으면은 좀 다육이 넓이가 화분이 넓어지면서 좀 많이 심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봉긋하게 놓는 편이에요. 뿌리를 쏙 들어가게 해주고 요것도, 요것도 꽉 차는 거 보세요. 그래서 제가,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거 합식하기가 좋아요. 저는 입구를 조금 넓게 했거든요. 그러면은 요 합식하는데 좀 좋더라고요. 입구가 좀 넓어서 같은 크기라도 제가 만든 건 저 입구를 좀 넓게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제, 제 스타일로 만들어 가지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합식할 때는 이렇게 둥근 화분이 예쁘다는 거, 더 네모난 화분보다 되게 예쁘죠. 어머나 세상에. 이게 다져진 애들의 모양이 이래요. 안 다져졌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죠. 모양이. 와, 벌써 올려만 놔도 이게 예쁘다는 게 확 들어오죠. 이렇게까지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중리마사토가 이렇게밖에 안 들어갑니다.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가서 이렇게밖에 못하고요. 언제 흙이 또 들어갔어 여기로. 요 정도에서 요 정도에서 하나 끝냈고요. 이렇게 예뻐요. 진짜 색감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다음은 젤리카시오페아, 여기에다가 깊은 화분에다가 심어줘 볼게요. 요거를 창들도 아, 더 많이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하지만 <laughs> 아 참나, 진짜 내 키울 데도 없으면서 욕심을 이렇게 맨날 부리니 어떻게 하면 좋대요. 우리 꽃안의 행복 사장님이 어, 심을, 아직 심을 때가 놀 때가 또 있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신 있게 네 그랬어요. <laughs> 왜 그 놀 데도 없으면서 내놓을 데가 없는 거죠. 베란다 안에야 뭐 놀 데 많죠. 근데 이제 거리대가 놀 데 없는 거죠. 이제 봄 되면은 난리 나는 거죠. 자리 다툼이. 그러면서 사장님한테 자신 있게 네 하고 대답하고 왔답니다. 어, 대답하고 나서 혼자 웃겼어요 좀. 그, 그러니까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은 거죠. 그죠? <laughs> 없으면서 있다고. 아, 참 우스워가지고 데려오려면 별, 별 핑계를 다 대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심어줘 볼게요. 조금 봉긋하게. 이게 뿌리가 펴져야 좋은데 심을 때는 또 이게 딱 오므려져야지 이게 들어갈 때 좋으니까. 어, 이거 처음부터 심으면 되는데 제가 왜 합식하는 것처럼 이렇게 했지? 잊어버리고 합식하는 것처럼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죠? 그냥 처음부터 흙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 심다 보면 잊어버려요. 하는 <laughs> 방식을. 아유, 진짜 별걸 다 잊어버리고. 어쨌든 이렇게 심어줬으니까 이제 독립마사토를 넣어준 다음에 이제 조금 위쪽으로 넣어주다 보면 좀 빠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뿌리가 위쪽으로 좀 뻗어지겠죠. 이게 창들은 조금 큰 데다 심어야 되는데, 음, 여기에다가 심어봤네요.
창은 좀 크게 크게 키우려고 좀 큰 데다 넓은 데다 심곤 했는데 이거는 조금 아주 딱 맞는 화분에다 심었어요. 원래 큼직한 걸 좋아해 가지고 다육이들도 잎장이 큼직해야 좋지, 음, 잎장이 그래서 잘 자라는 거는 그래서 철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철화도 잎장이 넓은 거 있죠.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 잎장이 아주 빼죽한 것들, 그런 것들은 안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다육이 키우다 보니까 제 다육이에 대한 제 취향을 어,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그것도 거의 십 년이 가까이 키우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laughs> 너무 늦게 알았지요. 그렇더라고요. 사람마다 각자 취향이 다 있어요. 다육이 키우는, 어, 취향이. 이렇게 카시오, 젤리 카시오페아 맞죠? 젤리 카시오페아 이렇게. 지금은 딱 맞았지만은 제가 저거를 상토를 좀 많이 넣었어요. 어, 많이 크라고. 상토를 좀 많이 섞어서 좀 빨리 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좀 옮겨 심으면 되죠. 빨리 키우고 싶어 가지고 그랬답니다. 이렇게 아가씨하고 젤리 카시오페아 이렇게 해줬습니다. 요거는 요래요. 가운데 살짝 물이 들고 있고요. 요런 애들은 그 생장등 밑에 놓으면 금방 물들어요. 요거 아가씨 예쁘죠? 정말 아가씨처럼 예쁘게 생겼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